그러니까 여러분 중에서 지금 공부하기 싫잖아요. 그럼 군대 빨리 가봐. 근데 이거 농담하는 게 아니야, 정말. 군대 빨리 가는 게 좋아. 유학생도 지원하면 되잖아요. 아니, 공부하기 싫으면 진짜 군대가 제일 좋아. 군대에 있으면 무슨 생각이 들게? 하루 종일? 공부하고 싶다. 진짜야, 정말. 어떤 얘기를 하냐면, 아니 진짜 군대에서는 제일 쉬운 게 공부라는 생각이 무슨 말인지 안다니까. 제일 쉬워, 공부가. 그런 생각이 들어. 그래서 이런 얘기 하는데 보통, 와, 군대 생활만큼 빡세게 하면 모든 학교를 다 갈 수 있겠다. 진짜 그런 생각을 해요. 진짜. 그래서 제대하는 애들이 대부분 다시 시험 보는 경우가 되게 많아. 저만 하더라도 우리 내무반에 전문대 출신 2명이 치대 갔어요. 어? 너무 많아. 그런 일은 진짜 많아. 아주 남학생들한테 적극 추천. 공부하기 싫을 때는 군대를 가라. 그러면 하고 싶은 생각이 들어. 공부를 해야겠구나. 첫날부터 들어요. 왜 그러냐면 여러분 지금까지 살아온 거는 학교에서 평등하게 살아왔잖아. 여러분이 차별받은 적 한 번도 없죠. 공부에 대해서 차별받은 약간은 있지. 막 선생님이 막 이렇게 2명 똑같이 떠들었는데 약간 반장은 앉으라 그러고 여러분은 이 새끼 너 뭐가 될라 그래 막 이러면 아, 공부 못한다고 차별하시네 막 이래. 그러니까 그건 귀여운 차별이지. 그 군대 들어간 첫날부터 차별이 엄청나게 심해요. 첫날 애들이 이렇게 탁 무서워가지고 이렇게 탁 이렇게 앉아있거든. 첫날 딱 물어보는 게 뭐냐면 4년제 일어서 딱 그래. 그럼 애들이 무슨 말인지 몰라. 4년제 일어서라고 이 새끼들아 딱 그래. 그러면 애들이 그래서 막 일어나. 한 반 정도 일어나요. 그럼 딱 뭐라 그러게? 아, 졸라 많네 막 이래. 서울 빼고 앉아 딱 그래. 그럼 애들이 다 앉아. 막 이렇게 다 앉아. 그러면 3명 정도가 남아. 한 200명 중에 3명 정도 남아. 그럼 너 어디야? 너 어디야? 너 어디야? 너 분대장, 너 부분대장 이러기 시작하거든. 첫날. 그때부터 어? 이 사회 만만치 않네 <laughs> 뭐 이런 생각이 첫날부터 들기 시작해서 많은 생각을 하게 돼요. 간부들 보고도 또 이렇게 막 진짜 많은 생각을 공부를 해야겠구나라는 생각을 대단히 많이 하게 됩니다. 그래서 진짜 공부하기 싫으면 군대 가는 게 좋아. 난 군대에 대해서 상당히 되게 좀 이렇게 긍정적인 사람인데 아무튼 그래서 갔다 와서 이렇게 공부하는 친구 상당히 많습니다. 그리고 그런 친구들은 절대 결석도 안 해요. 부담스럽겠다. 절대 결석도 안 해. 진짜야. 수업 태도도 엄청나게 좋고. 왜 그러냐면 누가 시켜서 한 거 아니니까 자기가 하고 싶어서 하는 거니까 그 다음부터 뭐 장난 아니에요. 뭐 아주 적극적으로 공부하고. 그래서 좋은 성적 나와가지고 공부하는 친구 되게 많으니까. 응? 고3보다 재수생이 훨씬 더 수업 태도가 좋아요. 그거랑 같은 맥락이겠지. 고2보다 고3이 훨씬 더 좋고. 고1 애들 내가 그 얘기했잖아 그때. 내가 고1 수업을 안 하게 된 게 2005년에 마지막으로 고1 수업했는데 수업하러 딱 들어갔더니 여학생 3명이 이렇게 이 책상 붙여놓고 이렇게 한 명씩 누워있어.
남학생 같으면 내가 발로 이렇게 찼을 거 아니야. 근데 그럴 수도 없잖아. 그래서 내가 아이야 이랬어. <laughs> 그랬더니 얘가 뭐라 그러냐면 자다가 아이씨 그러는 거야. 근데 그 술 냄새가 확 올라오는 거야. 그래서 내가 어디로 갈게? 교무실로 가서 그 원장님한테 저 수업 못하겠어요. <laughs> 그랬더니 어떤 일이 딱 듣고 그냥 하지 말라 그러더라고. 그냥 폐강시키라. 거기도 단과긴 단과였으니까 그냥 폐강시키라 그러더라고. 그 다음부터 내가 고1을 해본 적이 없어. 그 이후로는 <laughs> 말이 안 돼요. 그때 내가 아주 어렸을 때 20대 때 그때도 나는 고등부로 시작하긴 했었거든. 근데 중학교 선생님이 결혼하시면서 신혼여행 간다고 딱 한 번만 수업 들으라 그래서 그게 무슨 수업이냐니까 중학교 2학년 이등변 삼각형이라 그래서 아 이등변 삼각형만 설명하면 돼요. 이렇게 그러면 된다 그래. 딱 들어갔는데 애들이 누구예요? 막 이러면서 설명하려고 했는데 한 명 막 뛰어! 막 이렇게 막 뛰어다니고 막 뚱뚱하다! 막 이러면서 <laughs> 수업이 아예 진행이 안 돼. 아 그래서 야 큰일 나겠구나 이게. 아예 정말 진행이 안 돼. 고1도 진행이 안 되고. 그러다가 이제 재수생 정도 되면 그래서 제가 재학생 수업을 거의 안 하잖아요. 지금 우리나라에 이제 오전 수업하는 선생님이 거의 없어졌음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오전 수업을 한 이유 중에 하나가 재학생들이 싫어한다기보다 좀 분위기가 달라요. 그래도. 저런 반이 있어서 나 25세 이상 반 있었으면 나 너무 좋을 것 같아. 아주 공무원 학원 같은데 그 수학은 많이 없잖아. 근데 그 한국사 선생님들 같은 경우에는 공무원 학원 보면 수업 태도 뭐 거의 뭐 죽음이래 뭐 거의. 자, 고개 한번 들까요? 그러면 탁! 책 보시죠. 그럼 탁! <laughs> 그렇다 그러더라고. 이게 철드는 느낌일까. 아무튼 내가 지금 무슨 얘기 하려고 그러냐면 원순열과 직순열의 차이점.